아이콘. 안녕하세요. 코인하는 잼민이입니다. 오늘은 아이콘 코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시작 전 저희 채널에서는 무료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코인에 대한 많은 정보들을 공유해드리고 있고 자유로운 소통 가능하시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소통방 입장 문의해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아이콘은 디지털 자산과 실생활의 연결, 초연결 사회를 향한 진보를 목표로 삼는 블록체인 네트워크입니다. 아이콘은 이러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개별 블록체인 네트워크들을 연결하고 그 사이에 transaction을 지원하여 서로 다른 블록체인이 데이터를 원활하게 공유할 수 있는 하이브리드 블록체인 플랫폼을 제공합니다. 아이콘 코인은 아이콘 네트워크의 네이티브 토큰입니다. 아이콘은 분리되어 있는 커뮤니티들을 서로 연결함으로써 새로운 블록체인 생태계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이콘을 통해 거버넌스 구조가 다른 여러 블록체인 네트워크들이 서로 간의 transaction을 수행할 수 있으며 이를 통해 유저들은 편리하게 새로운 블록체인 프로젝트들을 만들고 해당 생태계에 참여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현재 아이콘 코인 차트 보시면 전일 대비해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 상승했고 계속해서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시간 관계상 빠르게 정보 전달해드리는 한계가 있어 아이콘 코인에 대한 자세한 진입 시점이나 대응 방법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에 입장하시면 종목 추천, 매수매도 타이밍까지 무료로 잡아드리고 있고요. 차트 보는 법이나 코인에 관련한 모든 정보를 유료 전환 없이 무료로 전달해드리고 있으니 영상 본문 하단 링크 통해 입장 문의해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